아우, 자고 있는데 왜? 아우, 왜? 아우, 유튜브 찍으라고?
예.
아유. 아유. 자, 벤츠 S580 트렁크 이렇게 정말 넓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리스 장정훈 대표입니다. 오늘은 영상이 조금 딱딱할 수 있어서 제가 시작을 이렇게 재미나게 해보았습니다. 근데 S580에 여기 베개가 생겨버렸네요. 여기 베개가 생겨가지고 정말 편합니다, 여기가. 아유, 편하네. 뒷좌석 탈 필요 없습니다. 여기만 타도 S580은 충분합니다. 충분해요. 안녕하십니까, 제이리스 장정훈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벤츠 S클래스의 꽃 S580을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 차량을 직접 운전도 해보고 뒤에도 타보고 오늘 별의 별짓을 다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가장 S클래스의 중후함을 느낄 수 있는 컬러, 블랙 컬러로 준비를 해봤고요. S350D, 뭐 400D, 500이 있지만 S580 회장님 차, 사장님 차의 정석입니다. 마이바흐도 있지만 가격대가 조금 부담스럽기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S580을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를 한번 보실게요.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기존 이제 마이바흐 같은 경우는 이제 세로 그릴로 되어 있지만 이 차량은 이제 가로 그릴로 되어 있지만 엄청난 중후함과 포스 아마 느껴지실 겁니다. 이 앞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자율주행이나 반자율주행에 있어서 정말 핵심적으로 필요로 하는 요소입니다. 요게 있어서 앞차와 차간거리 유지 때문에 요게 가장 필요로 하는 옵션이고요. 그리고 뭐 디지털 라이트, 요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BMW 레이저 라이트와 동일하기 때문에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번에 풀 체인지가 되면서 정말 수급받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하지만 저희 제이리스는 차량 많습니다. 지금 S580 같은 경우에는 옵션을 세 가지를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Rear axle, Active Ambient Light, Urban Guard Plus, 요 세 가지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은 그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따가 Active Ambient Light도 한번 보면서 rear axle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S580의 꽃은 이제 rear axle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일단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고요. 옵션 가격은 267만 원입니다. 차값도 비싼데 옵션가도 추가가 된다니 정말 안타까운 현실이긴 한데, 옵션이 없으면은 뒷바퀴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옵션이 추가가 되면은 타사 브랜드 아우디나 BM에는 5도가 움직이지만 이 차량은 10도 정도가 움직이기 때문에 유턴을 하거나 급커브를 돌 때 정말 유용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옵션을 넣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 하지만 아, 나 그거 괜찮다, 필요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276만 원을 절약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한번 옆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타이어를 좀 돌려놨는데, 왜 돌려놨냐면은 rear axle 좀 실험을 하려고 했는데 rear axle이 파킹이 돼 있거나 드라이브로만 바꿔놓으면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제가 보지는 못했는데 이 차량을 시동을 걸고 주행을 해야지만 뒷바퀴가 움직입니다. 정차가 돼 있으면은 다시 원상복구가 되기 때문에 제가 운전을 하면서 뒤에 바퀴를 담을 수는 없습니다. 자, 휠을 보시게 되면은 멀티스포크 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뭐 비어있는 게 아니라 검정 색깔 유광으로 이제 덮어져 있고요. 그리고 20인치의 휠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꽉 차 보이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S400D 같은 경우는 휠이 좀 아쉬운 점이 좀 많다라는 평가들이 많아요. 하지만 이 차량은 그런 평들은 많이 없습니다. 요즘 이제 영상이 좀 길어짐에 있어서 좀 지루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좀 짧게 짧게 디테일하게 중요한 것만 팩트 체크만 하고 가려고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빠르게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 같은 경우는 키를 소지를 하고 있고 툭 대면 나옵니다. 그리고 손을 집어넣게 되면 열리는 방식이고요. 잠궈야겠다 하면은 뭐 이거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 방금 소리를 못 들으셨을지 모르겠는데 이 잠갔을 때 소리가 기존보다 좀 가벼워졌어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좀 가벼워졌습니다. 자, 한번 뒤로 가볼게요. 뒤로 오면은 이 차량의 핵심적인, 이 차가 왜 핵심적으로 왜 비싸냐, 이 엠블럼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S580이라서 정말 비싸고요. 2억이 넘는 차량가임에도 불구하고 많이들 찾아주시는 이유는 뭐 기사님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뭐 요즘은 가족분들이랑도 상당히 많이 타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을 많이 선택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S500 같은 경우는 6기통 3000cc이지만 이 차량은 8기통입니다. 그래서 운전을 할 때 조금 더 부드럽습니다. 이제 뭐 폭발적인 가속력과 이런 거는 없지만 정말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거의 뭐 길에 얼음 칠해 놓는데 쫙 미끄러지듯 가듯이 쭉 미끄러지고요. 방지턱을 넘을 때도 앞좌석보다는 뒷좌석에 신경을 많이 썼기 때문에 꿀렁거림이 정말 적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면은 이 안에를 보시게 되면은 기존 이제 S클래스와는 조금 틀리게 기존엔 이쪽에 이제 우퍼가 있었지만 우퍼가 삭제가 되고 이제 트렁크 공간으로 아예 활용을 했고요. 골프백을 많이 실지는 못하지만 한 두 개 정도는 제가 봤을 때 가로 세로로 좀 대각선으로 좀 실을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아, 세 개는 좀 힘들겠네요. 보니까 세 개는 좀 힘들 것 같고 이제 한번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두 번에 걸쳐 가지고 한번 시승을 해볼까 합니다. S580을 타는데 앞좌석에서만 운전을 할 수 없죠. 뒤에 타서 회장님의 감성을 제대로 한번 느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차량을 지금 한 20분째 타고 있는데 차량이 정말 좋아요. 뒷좌석은 이게 어떤지 잘 모르겠는데 앞좌석은 핸들 이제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도 정말 부드럽고, 그리고 이제 방지턱을 넘거나 아니면은 가속을 내거나 할 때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active ambient light의 옵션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rear axle 옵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코너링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제가 이따 유턴하는 영상도 한번 찍어 보도록 할 텐데요. 4000cc 8기통답게 힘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AMG 차량과는 조금 틀리게 그냥 부드러움에 끝을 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제 좀 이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실내 이제 나파 가죽 퀼팅 시트 같은 경우는 기존에 마이바흐에만 들어갔지만 이제는 S580에도 들어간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운전을 하는데 거의 버터 같아요. 그냥 쭉 미끄러져요. 그냥 쭉쭉 미끄러지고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이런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화질이 정말 좋습니다. 저희가 이제 디지털 카메라를 쓰는데 그보다도 좋은 것 같아요. 훨씬은 아니지만 좀 좋은 것 같고, 이런 뭐 터치감이나 이런 것들도 상당히 많이 좋아졌어요. 정말 많이 좋아졌고, 그리고 이제 뭐 옵션을 뭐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기는 좀 힘들겠지만, 왜냐면 S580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기본적인 이제 스포츠 모드나 주행 모드를 놓을 수 있는 거고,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카메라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주차 보조 장치가 될 수도 있고 자동 주차를 하기 위함의 버튼이기도 합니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기존의 around view랑은 확실히 틀립니다. 확실히 틀리고 화질도 정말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뭐 이제 비상등, 그리고 이제 메르세데스 벤츠 미와 연동하면 이제 지문 인식을 해야 이제 이 화면을 볼 수 있는 게 있는데, 사실 그렇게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드 트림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이쁘기는 한데, 사실 이 차량의 단점, 이제 S클래스의 단점을 보완을 많이 하기는 했는데 먼지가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쌓입니다. 이런 데가 이렇게 하면은 이게 실내 세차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제 이런 식으로 먼지가 나오니까, 사실 여기에는 뭐 필름 같은 경우 하나 부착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 버튼이 각 위치마다 다 있어요. 이 버튼이 뭐냐면은 요게 이제 송풍구, 이제 하나 두 개 바람이 안 나옵니다. 이렇게 꺼면은. 근데 이제 키면은 이제 여기에 바람이 나오고요. 여길 끄게 되면은 이 두 개가 안 나옵니다. 다 위치에 맞게끔 있기 때문에 뭐 산티나게 돌려가지고 송풍구를 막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있고요. 자, 회장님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제가 오늘 딱 정장을 입고 촬영을 하는데 이제 김 PD가 오늘 뒤에 타고 있는데 어우, 완전 회장님인 것 같아요. 완전 저희가 기사님인데 제가 이따가는 상황을 한번 바꿔가지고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정말 승차감에 있어서는 거의 끝판왕인 것 같아요. 제가 타본 차 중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에어서스가 좀 더 강력해졌는지는 모르겠는데 정말 방지턱 넘을 때 부드럽습니다. 근데 앞좌석보다는 뒷좌석에 조금 더 강점을 두었기 때문에 뒷좌석이 조금 더 말랑말랑하게 잘 넘어가는 것 같아요. 자, 이제는 뒤에서 제가 한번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싸늘하구나. 가슴에 비수가 내려꽂히는구나. 위에서 한 장, 밑에서 한 장, 다시 밑에서 한 장, 다시 위에서 한 장. 동작 그만. 뒤에 한번 타봤습니다. 뒤에 타봤는데 저도 모르는 옵션이 이제 정말 많더라고요. 이 벨트가 이제 에어백 벨트로서 사고 시에 여기서 에어백이 터진다라고 하는데 솔직히 진짜 터질지 안 터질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런 옵션들이 있고, 기본적으로 이제 버튼이 4개가 있어요. 이제 운전석이랑 동일하게 이제 뭐 뒤에 이제 선블라이저 버튼, 좌측, 우측, 창문, 그리고 뒤에 선블라이저 버튼이 이렇게 있고요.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이 굉장히 크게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 가장 크나큰 장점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손가락 하나면 됩니다. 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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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기스칸. 동작 그만. 자, 이 손가락 하나면 게임 끝입니다. 하나 들어온다. 앞좌석이 먼저 쫙 밀리고 뒷좌석이 이제 시몬스 에이스 침대로 이제 딱 바뀌는 순간입니다. 찡. 양말도 벗었고요. 에어컨 죽여줍니다. 그냥 아주 종아리 받침대와 이제 발을 올려놓을 수 있는 저 공간이 없어지고 있다. 이제 이렇게 딱 탔는데요. 아, 지금 기분으로
대표님!
자, 오늘 S580 오늘 리뷰를 한번 해보았는데요. 아, 뒷좌석에 탔는데 리뷰를 해야 되는데 차가 너무 편한 나머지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대표님!
그만큼 성능도 좋고 옵션도 좋은 오늘의 벤츠 S클래스 리뷰 여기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리스, 장기렌트 문의, 귀한 차, 승인, 프로모션은 저 정훈리스 외에 저희 직원들한테도 문의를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S클래스 리뷰가 좀 딱딱했을 수도 있는데 회장님 차를 리뷰를 해서 그런지 저도 좀 굳어지더라고요. 하지만 오늘 저희가 이제 현대자동차를 빌려서 리뷰를 하러 가는데 완전 날아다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